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109일째 되는 날입니다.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부분은 방등경 제4품 불순보살품입니다. 지난번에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죠. 부처님, 저 불순보살은 도대체 얼마나 오랫동안 수행정진을 하여서 일체법 자대 삼매라는 것을 얻었습니까? 이렇게 얻어서 모든 생사에 이제 해탈을 한 거죠. 생사 해탈을 하였단 말이지. 그래서 물었더니 부처님께서 그 전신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제세계라는 세계가 있었는데 그 제세계에 부처님이 한 번 계셨는데 그 부처님 이름이 혼운 부처님이었다. 혼운 부처님이 계셨고 그 당시에 전륜성왕이 있었는데 광지 법사라는 전륜성왕, 대단한 그 왕이 있었다. 그 왕이 1,000명의 아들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리고 모두 1,000명의 아들들이 모두가 어떻게 됐다? 정각을 다 이루었다. 대단한 분이죠. 그 1,000명 아들 중에 한 사람 이름이 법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법어가 법을 굉장히 즐겨하고 부처님 법을 즐겨하고 수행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나중에 출가해서 법어란 비구가 되었습니다. 그 비구가 바로 지금 현재 불순보살의 전신이라고 뒤에 이제 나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법어 비구는 지금 132페이지 맨 아래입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복습합니다. 그때 법어 비구는 2만 년 동안 잠자는 일이 없고, 참 2만 년을 잠을 안 잔다는 말 참 대단한 거죠. 평생 장자불화 하는 사람이 있는데 평생, 이거는 평생이 아니라 2만 년이니까 대단한 겁니다. 잠자는 일이 없고 잠깐 사이라도 탐내는 마음이나 또는 썩내는 마음이나, 자, 133쪽입니다. 어리석은 마음이나 착하지 않는 각, 착하지 않는 깨달음, 착하지 않은 바라보는 관점을 내지 않으며 부모 친척 그 다음에 권속, 음식, 의복, 처소, 침구, 생활품을 걱정하지 않았다. 그렇겠죠. 또 밤낮의 분별을 깨달아 알지 않았으며, 왜냐하면 밤인지 낮인지 모르고 계속 정진했다 이런 뜻입니다. 3만 2만 년 동안 항상 염불만 닦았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옛날에 그 티베트 지방에 아주 고승들이 많아요. 고승들이 이제 동굴 속에서 이렇게 수행을 많이 할 때 그 동굴 속에 들어갈 때 나무가 한 그루 이렇게 있었는데, 나무가 동굴 앞에 나무가 있단 말이지. 근데 그 나무가 많이 자랐어요. 근데 그 안에서 이제 뭐 하고 있습니까? 삼매에 빠져 있죠. 아주 깊은 삼매에 드셔서 이렇게 선정에 들어 계시는데, 지나가던 이제 수행승이 지나가다가 큰 스님이 계시는 걸 알고 인사를 여쭈었습니다. 스님, 그래 인사 하면서, 근데 앞에 그 있는 나무가 참 보면 묘한 그 열매가 열려가 있고, 근데 참 좋던데 그 나무가 언제부터 심어졌습니까? 물었지요. 그랬더니 도인 스님이 뭐라 했습니까? 아니, 나 거기 있는 줄 몰랐다. <laughs> 있는 줄 몰랐다는 겁니다. 아예 그런 생각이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오직 지금 현재 선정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또 이런 일이 우리나라도 있어요. 우리나라의 한 이조 만립에 또 큰 스님이 많이 계신 한 스님이 삼매에 지금 현재 무슨 삼매에 빠졌습니까? 염불 삼매에 딱 빠져가 있는데, 제자가 와서 스님 공양 드십시오. 그러더니 상을 이렇게 해서 공양 드렸다. 그래. 하고 이제 계속 있어요. 그러더니 제가 집에 지금 일이 잠깐 보고 있어가 제가 한 좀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다녀오너라. 한 일주일 그러겠습니다. 그래라 하고 이제. 그러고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그 제자가 집에 일 보고 다녀왔어요. 왔더니 스님이 그대로 앉아가 있는데 상 밥도 안 드시고 그대로 나누는 거라. 그래가지고 스님 보고, 스님 왜 아직까지 밥을 안 드셨어요? 그랬더니 왜 밥을 안 드셨냐? 그래? 밥 먹지 뭐. 또 보니까 왜 밥이 다 뭐 곰팡이가 다 피어버렸어요. 언제 이렇게 피었나? 이렇게 그 정도로 굉장한 이 선정의 깊이가 들어갔다 이런 뜻입니다. 자, 아무튼 그런 뜻인데 여기서 참 재밌는 게, 자, 이 불순보살의 전신인 법어비구가 얼마 동안 2만 년 동안 잠자지 않고 수행했다 그랬죠. 그러니까 조금 더 탐내는, 잠깐이라도 탐내는 마음, 썩내는 마음, 어리석은 마음, 착하지 않는 마음 등등 내지 않았고, 그 다음에 또 밤낮 동안은 뭘 닦았나 하면 2만 년 동안 항상, 또 그 다음에 또 2만 년 동안, 2만 년 동안 잠자는 일이 없었고, 또 2만 년 동안 뭐 했어요? 중요한 일이 있었다. 바로 염불을 했다는 겁니다. 염불. 2만 년 동안 염불을 했어요. 부처님을 계속 생각하고 염불을 한 겁니다. 그게 염불만 닦았다 나오잖아요. 그게 참 염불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수보리야, 법의비구는 이렇게 부지런히 정진함으로써 사무량심, 그 다음에 사무 색정을 얻었다. 사무량심이라는 것은 자비희사라고 여러분들 배웠죠. 지난번에 나름 배웠는데 사무색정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요거는 사무색정은 사공정이라 그러고, 첫째 네 가지가 있는데 공무변처정, 공무변처정 1번, 두 번째는 식무변처정, 식무변처정, 세 번째는 무소유처정, 무소유처정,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비상, 비비상처천, 처정, 비상, 비비상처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왕 나왔으니까 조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무색정을 사공정이라 그랬는데, 공무변처정이라는 것은 이제 색, 물질의 속박에서, 물질은 내 몸의 몸의 속박에서 벗어나서 몸의 속박을 몸으로부터 받는 이렇게 아주 그 속박이 있어요. 그것으로부터 싫어해가지고 벗어나려고, 내가 이 나라고 하는 상, 내가 있다는 나, 이 무아를 없는 거죠. 그래서 무아를 정득을 하기 위해서 허공과 허공간, 허공 중에 공간 중에서 내가 없어. 내가 없는 무아를 이렇게 보는 거야. 그렇게 함으로써 공무변처정을 이렇게 닦는 선정에 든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식무변처정은 더 나아가지고 엄청난 광대무변한 광대무변하게 한없이 한없이 넓고 넓은 그 공간을 펼칩니다. 그 나라가는 존재가 없이 오직 허공만 있는 거다. 그 식무변처정. 그래서 식무변처정은 내 안에 있는 그 마음이 얼마나 넓고 큰지 허공 광대무변한 우주보다도 넓어진 것을 식무변처정이라 그러고, 무소유처정은 아예 내가 마음이 있다는 생각까지도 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있다는 생각까지도. 마음이 있다, 마음이 넓다, 마음이 뭐 어떤 허공 같다는 그조차도 버리는 사람이 바로 무소유처정이다. 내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을 무소유처정이라 하더라고. 마지막에 비상, 비비상 처정이라는 것은 앞에 내가 있다는 것을 버리는 것이, 내가 있어 버리는 것이 아까 제가 말한 공무변처정이나 식무변처정은 나를 버리는 거예요. 색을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유상을 버리고 유상, 상을 버리고 상이 있음을 버리고, 그 다음에 또 비상까지 내가 없다는 생각, 내가 없다는 생각조차도 버리는 거예요. 내가 있다는 생각이나 내가 없다는 생각조차도 버렸다는 말은 뭐냐면 아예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있다는 생각이나 내가 없다는 생각조차 버렸다는 것은 무슨 생각이겠어요? 아예 생각 자체가 끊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 상태를 비상, 비비상, 처정이라. 그렇게 하면서 선정이 된 거지요. 자, 여기에서 사무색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수보리야. 그래서 법어비구는 부지런히 정진함으로 사무량심, 사무색정을 얻고 또 만년을 지내고 나서 부처님께 나아가 땅에 엎드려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물러나서 한쪽에 머물러서 부처님께 사례었다. 자, 요거는 뭐냐면 법어비구가 불순보살의 전신인 법어비구가 누구한테? 혼운 부처님한테 세존이시여, 제가 무상보리심을 내어서 일체 중생에게 안락을 베풀고 일체 중생을 조복하고자 하오니 원컨대 가엾이 여겨 가르쳐 주옵소서. 어떻게 저로 하여금 여러 중생을 교화시키고 바른 법을 펴 말할 수 있게 하시렵니까? 그러니까 여러 중생을 교화하는 법을 좀 제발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런 겁니다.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여러 가지 법을 가르치는데 맨 처음에 여덟 가지가 있다. 자, 8가지 다라니 문이 있다. 첫째는 만일 이 다라니를 성취하면 걸림이 없는 말을 얻고, 말하는데 걸림이 없어. 그리고 능히 여러 중생을 위해 설법하리라 하면서, 첫째, 법신을 알기 위해. 법신은 우리 말하는 비로자나 부처님 같은 거지요. 법의 몸, 법신을 알기 위해서 부처님을 염하며요. 맨 처음 부처님을 염해야 돼. 부처님은 법신이잖아. 부처님 염하는 것이 가장 처음이요. 둘째는 깨끗한 법을 알기 위해서 법을 염하며요. 그 제일 먼저 뭐예요? 염불 했단 말이야. 두 번째는 뭐예요? 염법. 그렇죠? 세 번째는 걸림 없음을 알기 위해 중생을 염하며요. 중생이니까 뭐 염중생 하면 되겠나? 아, 염중생. 그렇습니다. 넷째, 나쁜 각 관을 깨뜨리기 위해. 나쁜 깨달음도 가짜 깨달음 있죠. 가짜 깨달음. 잘못된 생각이 잘못된 각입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핵무기를 가지고 전쟁 억지를 한다는 것은 사실 보면 잘못된 생각이에요. 다 죽기를 바란다. 결국은 그 만들어 놓으면 언젠가는 인류가 멸망할 수밖에 없거든. 언젠가는 한번 잘못 쓸 수 있단 말이야. 예, 한번 잘못하면 그게 다 연결되는 거거든. 인재가 나중에는 지구의 파멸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그 만드는 자체가 결국 언젠가는 사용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지구상에 있는 그 많은 원자탄들이 천재지변이 일어나면 무용지물되고 그것이 다 나중에 큰 파괴이 됩니다. 큰 지진이 일어난다든지 큰 천재지변이 일어나면 그 원자탄들이 저절로 터져버릴 수도 있어요. 작동이 돼가지고. 그러면 뭐 엄청난 재앙이 오겠지요. 그래, 이 지구를 다 깨뜨리고도 남습니다. 그만큼 확 강력한 이 지구 중심부에는 어마어마한 마그마란 불덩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에서 자꾸만 그런 불노락질 원자탄 쏘고 하면은 안에 있는 그게 가만 안 있습니다. 확 뒤집어져 버립니다. 그 뭐 천지가 그냥 변동이 일어나고 자칫 잘못하면 지구가 깨질 수도 있어요. 그만큼 무서운 것인데 인간들은 그걸 모르고 계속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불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무상보리심을 내어 일체 중생의 안락을 베풀고 일체 중생을 위해 조복하고자 한다 하면서 하니까 부처님께서 8가지 다라니 법을 가르쳐줬지요. 자, 셋째는 걸림이 없음을 알기 위해 중생을 임하며, 넷째는 나쁜 각관, 나쁜 각관 하면서 얘기 나왔지요. 나쁜 각관 중에서 보면 아베 일본 수상이, 아베 신조 일본 수상이 하는 그 재무장 하는 그런 자기 스스로가 막 하는 그것도 나쁜 각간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나쁜 각간. 자기 나라 국민들도 전쟁터로 끌고 가면 안 되잖아요. 불구덩이로. 상대편도 무한한 그 고통을 주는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그네들은 아직까지 그 뭐가 잘못인지 뭐를 잘못했는지 그런 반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참 걱정이지요. 자, 다섯째, 글자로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알미요. 여섯째, 여러 법이 동일한 의미인 것을 알기 위해서. 여러 가지 법이 많은데 사실은 그 법을 알고 보면 하나요. 다 하나로 통합니다. 다 다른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로 뭘까요? 한자로 말하면 불, 부처불자입니다. 불처불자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부처님 마음속에 이 팔만대장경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맞죠? 자, 그런 이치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일심이라 합니다. 일심. 일심이 뭐예요? 부처님 마음 받아짐. 자, 이렇게 해서 여섯째로 여러 법이 동일한 의미인 것을 한 의미인 걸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알기 위해서 여러 법이 동일한 의미인 것을 알기 위해서는 지를 닦아라. 지. 예. 그래야 지락하는 것은 마음 집중이죠. 마음 집중이고. 일곱 번째는 법의 본 성품은 깨끗한 것이다. 법의 성품이 깨끗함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 관해라, 관. 그래서 지수행을 하면서 법의 동일한 의미를 알고 관 수행을 하면서 법의 성품을 깨끗함을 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덟째는 참음을 얻기 위해서. 참음이 인욕이잖아요. 이 중생계는 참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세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사바세계라고 그래요. 네, 사바세계. 그래서 사바세계에서는 참는 것이 바로 방편이고 그 지혜 닦음이 다 이 말이에요. 네, 참음을 얻기 위해서 방편의 지혜를 닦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중생을 교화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이른바 이 8가지 걸 가지고 8가지 다라니 문을 가지면은 바른 법을 펴고 여러 중생을 교화할 수 있다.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부처님께서 또 참 부처님 자상하십니다. 지금 부처님이 누구, 어느 부처님이세요?
예, 혼운 부처님입니다. 혼운 부처님이 또 중생교화법을 또 더해줍니다. 중생교화법을 비구야. 이때 비구는 무슨 비구요? 법어 비구지요. 누구 전신? 불순보살의 전신입니다. 다시 8가지 정진이 있으니 보살이 구족하면 법을 펴 말하고 여러 중생을 교화할 수 있다. 또 8가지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1. 첫째, 법을 구하여 부지런히 정진하고. 첫째, 법을 구해라. 법을 구하려고 해야지 마음을 내야 된다. 두 번째는 뭐냐면 법을 구해서 가져라, 지내라, 지니는 거죠. 그래서 부지런히 정진해야 되고, 세 번째는 법을 관찰해라. 맨 처음에 법을 구하고 진리를 구하는 겁니다. 진리를 구하고 그 다음에 진리를 내가 이해를 하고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제일 처음에 법에 보면 우리가 뭐 있어요? 무상무아 고라는 법이 그 진리가 있잖아요. 법이 있잖아요. 삼법인이죠. 그것을 알고 그것을 첫째는 맨 먼저 구하고 삼법인을 이렇게 뭔가를 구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걸 삼법인 내용을 내가 지내서 알고 있고, 세 번째는 모든 이 중생계나 이 삼라만상에 있는 그 모습에서 그 법을 관찰하는 겁니다. 무상의 원리가 일어나는 거, 무아의 원리가 일어나는 거, 고의 원리가 일어나는 거 관찰하면 돼요. 그래서 자, 법을 관찰하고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책에서 빠졌습니다. 다섯 번째, 법을 보호하고, 그리고 그 법을 보호해야 됩니다. 예, 법을 갖다 보호하고, 예, 아마 법을 관찰하고 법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법을 구하여 법을 가져서, 그 다음에 정진하고 법을 관찰하고 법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그 법을 막 설해주는 분들이 계세요. 그걸 법사라 그래요. 법사. 법사를 위해서 공양을 이렇게 올리는 걸 말합니다. 법사에는 뭐 부처님도 들어가죠. 많은 또 부처님이 거룩한 제자들도 들어가 있고, 보살들도 있고, 뭐 성문 제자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간에 부처님과 부처님 제자들은 다 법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부지런히 정진행하고, 일곱 번째는 법 받는 이를 보호한다. 예를 들면 스님이 법을 지금 전해주고 있어요. 강경을 해서 전해주고 있으면은 여러분이 듣고 있어요. 여러분이 방등경, 간경을 듣고 있는 분이 있으면 스님이 그분들을 보호해 줄 필요가 있다. 예, 보호해 줄 필요가 있다. 예, 그분들을 어떻게 보호하느냐? 그분들이 잘 되기를, 그분들이 좋은 지혜를 얻기를, 그분들이 행복하기를 하면서 부처님은 열심히 또 기도를 하지요. 그러면서 화엄성중님자한테 그들한테 힘을 좀 많이 내어달라고, 모든 마구니로부터 또 보호해달라고 이렇게 비는 겁니다. 그래서 스님은 눈에 보이지 않게 여러분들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바로 보호한다. 정진을 부지런하다. 그러면 스님도 지금 이제 이 법을 전하잖아요. 거룩한 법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화엄성중님이 항상 보호를 하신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또 8가지를 얘기했더니 또 중생교화법을 또 8가지 얘기했어요. 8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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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가지네요, 통. 자, 또 8가지 법이 있으니 첫째, 중생을 관찰하기 위하여 맨 처음에 자성을 닦아라. 중생을 관찰하려면 자기 스스로를 자성물이지. 자기 자성이 참 중요하지요. 자, 부처님, 우리 부처님께서, 석가사주께서 마지막 유훈이 뭐라 그랬어요? 자기의 등불을 밝혀라. 자기의 귀하라. 자기 자등명하라 그랬잖아요. 그 내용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생을 관찰하기 위해서 자성을 닦아라. 자심, 자신의 마음을 닦아라. 둘째, 중생을 조복하기 위하여 비심을 닦아라. 아, 앞에 중생을 관찰하기 위해서 자심이라는 것은 자등명 뜻이 아니라 자비로운 마음이네요. 자비로운 마음을 닦음이요. 둘째, 중생을 조복하기 위해서 비심을 닦아라. 요때 비심은 어떤 비심인가요? 예, 중생을 이렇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 앞에 자심에다가 한자로 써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한글로 써놓으니까 이 자심을 또 자성으로 스님이 잘못 읽었습니다. 자성이 아니고 자심이네요. 자, 그 다음에 비심을 닦으며 셋째는 위없는 법을 얻게 해요. 법을 관찰하며, 위도 법을 관찰하면서도 또 법을 관찰하지요. 법을 관찰하는 것이 다른 말로 말하면 관, 알아차림, 이런 뜻을 봅니다. 모든 법을 관찰합니다. 이때 법이란 것은 삼법인도 법이지만 보통 우리가 말하는 육근이 6가지 감각기관이 6가지 경계를 봐서 육경을 봐서 6가지 식을 일으키면 그것을 16, 6법이래요. 666법, 6 곱하기 6 곱하기 6법이라 그래요. 그것을 18계라 그러거든. 그것을 일체법이라 하기도 합니다. 이때 그랬을 때 바로 이 법을 관찰한다. 뭐라 알아차림한다. 나의 육근을 알아차림하고 대상을 알아차림하고 그리고 거기서 일어나는 마음을 알아차림하고 말이 되죠. 그렇게 하는 것이다. 뭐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그래야 중생들을 내 마음을 관찰하고 중생 마음을 관찰하려면 그런 법을 관찰해야 되지.
그 다음에 네 번째, 교만을 깨뜨리고, 교만을 깨뜨려야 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안락을 베풀기 위해 여러 중생을 보호해라. 그 다음 여섯 번째는 여러 번뇌를 헐기 위해, 잘 생각하라. 요것도 잘 생각하라는 요 의미도 보면, 마음을 잘 생각하라. 정념을 가지라. 팔정도 중에 정념. 정념을 다른 말로 뭐랍니까? 알아차림이죠. 항상 알아차림하라. 그렇게 보면 되고, 일곱 번째, 보리를 장엄하기 위해서 조도법을 닦았다. 보리를 닦기 위해서는, 지혜를 닦기 위해서는 37 조도품만 한 것이 없다. 맨 처음에 조도품 중에 맨 처음에가 사념처가 나오죠. 사념처. 그리고 사여의족, 그 다음에 오근, 오력, 칠각지, 그 다음에 팔정도 이렇게 나가죠. 그런 것을 합쳐서 37가지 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육바라밀을 구속하고, 육바라밀. 육바라밀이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이렇잖아요. 그것을 잘 구족하기 위하여 법을 보호하라. 그래. 육바라밀을 구족하기 위해 법을 보호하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수보리야, 보살 마하살이 만일 이와 같은 법을 구족한다면, 지금 총 8가지, 8가지, 이렇게 해서 24가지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수보리야, 보살 마하살이 만일 이와 같은 법을 구족한다면 능히 일체 중생을 교화하리라. 이때 수보리야 할 때 요때는 이제 우리 이제 부처님 세존이, 석가 세존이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위에까지는 부처님이 무슨 부처님입니까? 호능 부처님이 이렇게 누구한테 얘기했어요? 불순보살의 전신인 법어비구한테 얘기한 것이고, 지금 요 문장은 우리 세존께서, 석가 세존께서 수보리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수보리야, 보살 마하살이 만일 이와 같은 법을 구족한다면은 능히 일체 중생을 교화하리라. 비구가 이 법을 듣고 나서, 이 비구라는 것은 법어 비구입니다. 듣고 나서 십천년에 걸쳐, 오랜 시간이죠. 십천년이면 만년인가요? 만년에 걸쳐 마음껏 생각하고 부지런히 정진함은 보리법을 얻기 위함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 정진함으로써 무진기 다라니, 무진기란 다라니를 얻고 일체 중생의 말을 잘 해득하여 말에 따라 설법하고, 그 다음에 이 다라니를 얻고는 다시 다함이 없는 변제를 가졌다. 변제는 상당히 많은 그런 어떤 방편을 말합니다. 방편 지혜를 말합니다.
이러한 갖췄다. 자, 여기까지 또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간경 잘 하셨습니까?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